반갑습니다. 오늘은 2월의 마지막 날, 2월 이벤트 추첨하는 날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이한 방법으로 여러분들이 바로 보실 수가 있도록 주사위를 통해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총 3분을 뽑을 생각입니다. 주사위를 굴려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만일에 홀수가 나오면 댓글에서 두 분을 뽑고 짝수가 나오면 구독자에서 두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굴려보겠습니다. 자, 짝수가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구독자에서 이제 두 분을 뽑는데요. 자, 여기 자, 구독자 위에서부터 밑으로 이렇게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10번 1, 2, 3, 4, 5, 6, 7, 8, 9, 10 수원 붉은 눈님. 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자, 밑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서도 10분이네요. 1, 2, 3, 4, 5, 6, 7, 8, 9, 10 변철환님. 자, 축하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독자분들 중에 두 분을 뽑았고요. 댓글에서 먼저 한번 또 한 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은 자, 좌에서 우로에서 먼저 동영상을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16번, 6번, 12번. 자, 동영상에서 하겠습니다. 자, 6번, 12번, 13, 14, 15, 16. 자, 단종된 고가의 낚시 여기서 뽑겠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위에서 밑으로 뽑습니다. 17번, 17번입니다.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14, 15, 16, 17. 영바TV님. 자, 영바TV님, 네, 당첨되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세 분을 추첨을 했습니다. 오늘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2월 추첨은 끝냈고요. 다음번에는 3월 말 마지막 날 추첨을 변함없이 하도록 하고요. 3,000명이 달성되는 날, 또 3,000명 돌파 기념 세 분을 또 추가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